네, 안녕하세요. 피부삼촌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필러들 중에서도 이제 특수 부위 필러라고 하는 포인트가 되는 이마, 애교, 턱 이런 부위의 이제 필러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을 한번 질문을 받아서 대답하는 형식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 필러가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얼굴형은 뭐예요?
포인트가 되는 필러들은 개인의 선호도에 따라서 모양을 좀 더 화려하게 만들어주거나 포인트를 주려고 이제 하게 되는 시술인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모든 미용 시술들 중에서 장점을 더 부각하는 시술들보다 단점을 좀 커버하는 시술들을 우선적으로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마 필러의 경우에는 남자분들 혹은 여자분들 중에서 이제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많이 움직여지는 부위들, 특히 미간 근육, 이마 근육을 많이 쓰는 분들은 그 주변으로 지방층들이 계속 얇아지고 빠져서 굴곡들이 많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뼈와 지방층이 빠진 공간 사이에 큰 굴곡이 생기게 되면 주름도 더 많이 생기고, 그리고 이제 모양적으로도 울퉁불퉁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원래 가지고 있던 골격 형태로 조금 더 이마가 굴곡이 덜 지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이마 필러는 굉장히 만족도도 높고 추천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마 필러를 하면 왜 어려 보이고 동안 효과가 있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이제 동안이라고 하는 요소는 되게 여러 가지로 결정이 돼요. 이제 뭐 주름이 없는 것도 하나의 동안 요소이고, 곡선들이 매끄럽게 잘 지방층들이 빠지지 않고 자리를 잡고 있는 것도 하나의 동안 요소인데, 특히 동양에서는 이제 약간 둥글고 볼륨이 있는 그런 아기 같은 얼굴의 페이스를 우리가 동안이라고 많이 인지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마도 마찬가지로 내가 피부가 너무 얇거나 주름이 많거나 아니면 굴곡들이 많이 지면은 우리가 좀 더 나이가 들었고 조금 더 동안적인 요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이제 원래 가지고 있던 골격 그리고 부족한 볼륨들을 채워주는 형태로 이마의 볼륨감을 만들어주면은 주름도 훨씬 옅게 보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어린 느낌, 어린 인상을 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마다 이마 필러를 채울 때 꺼진 부위만 살짝 채우면 된다 하는 병원이 있고, 아니 전체적으로 다 깔아야 된다, 10cc 넘게 들어가야 한다는 병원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원장님의 의견 어때요?
사실 그거는 진짜 고객님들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저는 뭐 모든 필러들은 최소한의 용량이 우선적으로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보고, 필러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조금 더 생길 가능성도 높고 모양적으로 만족도가 장기적으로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뭐 옆볼, 앞볼, 이마, 관자 모든 부위들이 그 사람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최소 용량으로 일단 진행을 하고, 거기서 조금 더 포인트를 줄 목적이 있다라고 하면은 얼굴의 상황이나 얼굴의 형태를 보고 추가적인 용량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마의 경우에는 우리가 주변 구조물들과 연결되어 있고 곡률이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 관자가 꺼져 있다, 아니면 헤어라인들이 꺼져 있다 라고 한다면 당연히 그런 부위들을 어느 정도 라인들을 맞추기 위해서 추가적인 용량을 진행을 하는 것이 훨씬 더 만족도가 좋고, 이마가 튀어나온 뼈와 미간 근육 사이에 십자가 형태의 잔꺼짐만 있으신 분들은 그런 뼈와 뼈 사이를 연결해주는 정도의 최소 용량만 쓰는 것이 전체적으로 높이를 더 높이는 것보다 만족도가 더 높기 때문에 최근에는 포인트가 되는 형태보다는 굴곡들을 보완하고 라인들을 교정하는 형태의 필러가 더 유행을 하고 고객들도 그렇게 시술했을 때 만족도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티나는 이마를 원하는 고객한테는 그렇게 해주고 자연스러운 디자인을 원하는 고객들한테는 다르게 적용이 된다는 거죠.
질환을 보는 병원이 아니고 피부 미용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미의 기준은 사람들마다 달라요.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기준과 고객들이 원하는 방향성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시술하기 전에는 제가 봤을 때 가능한 범위, 예쁜 기준과 고객이 생각하는 가능한 범위와 원하는 모양, 추구미가 다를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느 정도 이야기를 통해서 가능한 범위까지, 그 안에서 고객이 타협하는 점까지 얘기를 한 다음에 시술을 진행을 하게 되고, 과한 것보다는 좀 덜한 게 나아요. 그래서 한 70%, 80% 정도를 보완한 후에 한 번 더 시술을 멈추고 1, 2주 정도 자리 잡힐 때까지 경과를 본 다음에 그때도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다시 필러나 아니면 다른 시술로 가능한지를 확인 후에 또 원하는 방향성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적절한 시술들을 추천을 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방향으로 단계별로 어떤 시술들을 진행을 한다면은 훨씬 더 부작용도 적고 비용 대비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마 필러를 이렇게 추천할 때 꼭 이마 보톡스도 같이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이제 보톡스는 근육을 잡아줘요. 우리가 아까도 말했듯이 나이가 들면은 특히 여성분들, 피하지방층이 얇은 사람들은 누구나 다 미간뼈와 이마뼈 사이에 십자가 형태의 장굴곡들이 생겨요. 50대 이상 분들 이마 필러를 많이 하는 이유가 그런 장굴곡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굴곡을 보완하기 위한 시술들을 원하는 거거든요. 필러를 넣든 지방이식을 하든 똑같이 미간 근육과 이마 근육을 많이 써주는 곳 주변은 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방이식 하신 분들도 보톡스를 잘 안 맞는다 라고 하면은 미간 근육 옆쪽으로만 6개월이 지나면 쏙쏙 꺼져서 와서 다시 필러로 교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무조건 맞아야 된다라는 개념보다는 지방이식이든 필러든 내가 받았던 비용이 높고 힘들었던 시술의 기간을 훨씬 더 길게 오래 가져갈 수 있다면 보톡스를 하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보톡스를 맞게 되면은 근육의 움직임들이 조절되기 때문에 내가 1년, 2년 지났을 때 훨씬 더 필러도 그 상태 그대로 예쁘게 자리를 잡고 있고, 지방이식 하신 분들도 그 상태로 훨씬 더 빠짐없이 모양이 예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보톡스를 맞아주는 게 비용 대비 효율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마 미간 필러를 하신 분들은 이마 미간 보톡스를 같이 하면은 더 예쁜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